세상을 연결하는 뉴스, 뉴스브릿지입니다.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 이면에는 작품을 세계 곳곳에 알린 번역의 힘도 컸습니다. 한류 열풍으로 K-팝과 웹소설 등 번역의 영역도 더 넓어지고 있는데요. 공지영과 비티에스 등 다양한 작품을 프랑스에 소개한 일 세대 번역가 임영희 선생님과 함께 우리 번역의 가치와 미래에 대해서 전망해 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함께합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나는 파리의 한국문학 전도사라는 에세이를 최근에 내셨습니다. 선생님, 이십오 년간 무려 이백오십 권이 넘는 한국 문학을 프랑스에 알려오신 일 세대 번역가이신데 이번 에세이는 또 어떤 내용을 담으셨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어, 이 책은 어, 한국과 한국 문학에 대한 인지도가 아주 낮은 시절에 어떻게 번역 일 세대로서 어떻게 번역가의 길을 개척했으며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다양한 장르의 한국 문학을 소개해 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하기도 하지만 어, 동시에 제가 걸어온 치열한 삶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네 인생은 결국 선택의 연속이며 해결해야 할 어, 어, 문제들의 연속이라는 삶의 철학을 이야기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끊임없이 다시 떨어지고야 마는 바위를 반복해서 굴려 올리면서도 이것을 불행이 아니라 어, 행복으로 받아, 받아들일 줄 아는 시시포스처럼 우리의 삶은 어딘가에 도달해야 하는 목적이 아니라 그 목적에 도달하는 과정 자체의 의미가 있음을 말하고 싶은 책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프랑스에서 처음으로 이 한국 문학을 번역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해지는데요.
어, 제가 한국의 대학에서 교육사 철학을 강의하다가 박사학위 취득을 위해서 프랑스로 유학을 갔거든요. 에, 거기서 사랑을 만나서 프랑스에서 살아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어요. 에, 그러자 어, 과연 무엇을 하면서 프랑스에서 살아갈 것인가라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취득한 교육학 박사 학위증을, 학위증을 써먹을 수 있는 프랑스 대학과 연구소를 문을 두드려 보았는데요. 현실은 제 생각보다 훨씬 더 가혹했어요. 그래서 한동안 절망과 방황의 늪 속에서 헤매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한, 한인동포신문에서 대산문화재단이 어, 한국 문학 작품의 프랑스 번역 지원을 공모한다는 어, 광고를 접하고 제 운명의 방향을 바꾸기로 마음먹었어요. 어, 다시 말해서 제가 그토록 집착했던 학문의, 학문의 길을 포기하고 문학 번역가의 길을 가기로 마음먹은 거예요. 한국 문학 작품의 소개와 번역을 통해서 프랑스에서 한국을 알리는 일이 두 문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보람된 일이라 생각되었기 때문이에요.
네, 그렇다면 이 프랑스에서 우리 문학의 위상은 어떻습니까?
아, 저의 개인적인 관찰에 따르면은 아, 한국 문학에 대한 프랑스 출판계나 독자들의 관심도는 어, 경제 사이클처럼 성장과 저성장을 오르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번역을 처음 시작했던 이십오 년 전에 비해서 현재 프랑스의 한국 문학에 대한 위상은 열 배 이상 높아졌다고 할 수 있어요. 더구나 어, 작년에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으로 인해서 그 분위기는 훨씬 더 고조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렇지만은 어, 일개 번역가로서 한국 문학 작품을 프랑스 출판사에 소개하는 어, 그 작업은 여전히 힘들다는 사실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 번역가의 열악한 환경도 시간과 더불어서 더 나아졌다고 할 수도 없고요. 아, 예를 들면은 번역료만 해도 어, 이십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한 수준이니까 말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laughs>
특히나 이 일 세대 번역가시다 보니까 초기에 정말 개척하거나 또 새롭게 시도해야 될 어려운 점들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드셨습니까?
아, 제일 처음에 그 일 세대라서 프랑스가, 프랑스에서 한국 문학이 전혀 알려지지 않은 상황에서 어, 그야말로 어, 맨땅에 헤딩을 하듯이 제가 작품을 선정하고 시놉, 작가 소개, 또 샘플 번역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프랑스의 여러 출판사들이 문을 직접 두드려야 했어요. 어, 그때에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어, 프랑스 출판사로부터 이 묵묵부답이거나 아니면 부정적인 해답이 오거나 그렇, 그때의 그 실망감과 절망감은 사실 뭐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통과하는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저는 아주 운이 좋았던 케이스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필립 비케, 현재 제가 문학, 한국 문학 컬렉션을 기획하고 있는 필립 비키의 출판사를 운명적으로 만났으니까요. 예. 어, 이 기획의 자리는 사실 제가 보다 안정적으로 전업 번역가의 길을 갈 수 가도록 하는데 크게 기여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제 컬렉션에 들어가지 않는 다양한 분야의 이제 작품들도 어, 여전히 지금까지 다른 출판사들에 소개해오는 작업을 꾸준히 계속해 오고 있기 때문에 얘 그 묵묵부답이라든가 이제 부정적인 대답은 여전히 저를 힘들게 하죠. 그렇지만 지금은 많이 익숙해지고 좀 어, 무뎌졌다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다면 선생님께서는 좋은 번역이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어, 번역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어요. 어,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어, 원문에 대한 충실성의 문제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과연 원문에 충, 아주 충실한 어, 번역이 나을까? 아니면은 원문으로부터 조금 자유를 취한 번역이 나을까? 어, 첫 번째 것은 어, 직역이 될 우려, 위험이 있고요. 두 번째 것은 작가의 의도나 정신을 배반할 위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훌륭한 번역가라는 거는 어, 이 두 극단의 함정에 빠질, 빠지지 않을 줄 아는 사람인 거예요. 어, 그래서 유명한 그 이태리의 유명한 소설가 움베, 움베르토 에코가 말했습니다. 어, 번역에 있어서 충실성이란 단어와 단어가 아닌 세계와 세계를 충실하게 어, 옮기는 일이다. 그리고 번역가란 단어의 무게를 재는 것이 아니라 아, 영혼의 무게를 재는 사람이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번역이라는 것은 작가의 의도, 정신, 영혼을 채, 어, 그 배반하지 않은 한에서 최대한 자유를 취해서 현지의, 어, 그 현지 언어로 그 유려하고, 어, 아주 그 매끄러운 문장으로 번역하는 작업입니다.
네, 번역이란 세계와 세계를 충실히 옮기는 것이다라는 말처럼 앞으로도 한국 문학의 정서와 세계를 프랑스 독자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